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역대하 말씀을 이제 함께 읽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역대 상하를 읽어가면 이 열왕기 상하와 비슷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또 반복이 되어지기도 하고, 또 다윗과 솔로몬의 이야기, 또 성전 이야기들이 중심을 이룹니다. 하지만 이 역대하는 단순히 이 옛날 왕들의 역사를 다시 정리한 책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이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또 성전이 불타고 또 칠십 년의 포로 생활 후에 돌아온 이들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 역대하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열왕기가 역사의 실패와 또 실망을 있는 그대로 어, 기록했다면 이 역대하는 이 하나님의 시선에서 이 남은 자들을 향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언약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 성전을 통해서 이 백성을 만나시기를 원하신다. 그리고 이 회개와 예배를 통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이 역대하의 큰 흐름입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첫 장면이 오늘 본문 이 역대하 일 장 솔로몬의 왕위 등극과 이 지혜의 간구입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솔로몬은 다윗의 뒤를 이어서 평화로운 이 시기의 왕이 되었고 모든 것이 잘 갖추어진 금수저 왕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무게, 또 이 책임감과 부담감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아, 내가 정말 이 아버지 다윗 왕처럼 내가 이 이스라엘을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 수많은 백성들을 내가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 시, 어, 시작해야 할까라는 그러한 그 고민을 안고 솔로몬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힘이 아닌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어, 그의 첫 출발은 겸손과 믿음의 결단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함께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그의 삶을 창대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솔로몬처럼 새로운 시간을 시작합니다. 어떤 분에게는 이번 한 주가 결정을 앞두고 있는 시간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마음의 병과 싸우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에게는 이전 주의 실패와 낙심이 여전히 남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나는 이번 한 주를 어디서 시작할 것인가? 내 힘으로 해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것인가? 아니면 이 솔로몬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지혜를 구함으로 시작할 것인가? 솔로몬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 예배를 시작하는 것, 지혜를 구하는 것, 바로 이것이 인생의 가장 복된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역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하나님의 지혜로 인도를 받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복이 열매 맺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을 구하는 자는 어떠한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얼핏 보면 어, 단순한 역사의 사실처럼 보이지만 이 짧은 말씀 안에는 인생을 세우는 근본, 근본적인 영적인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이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서 견고하게 된 이유는 결코 그의 능력이나 배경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어, 아버지 다윗의 위대한 유산이 있었고 이미 주변 민족들과의 전쟁도 거의 정, 어, 정리된 상태였고 정치적으로 유리한 조건들이 많았지만 성경은 그 어떤 외적인 요인보다 먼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다라는 이 말은 단순히 그냥 곁에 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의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시고 붙들고 계셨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 솔로몬의 삶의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셨고 하나님의 임재가 그를 견고하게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내 삶이 불안정하다라고 느껴질 때 우리의 환경을 바꾸고 싶고 사람을 바꾸고 싶고 내 조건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삶이 견고해지는 이유는 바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내면의 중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지금 내가 있는 자리도 견고해집니다. 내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불안전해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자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터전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성경의 인물들을 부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처럼 되고 싶고 또 다윗처럼 담대하게 되고 싶고 솔로몬처럼 지혜롭게 되고 싶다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진짜 능력은 그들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현실을 견디게 하는 힘이며 결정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붙드는 능력이고 또 실패와 낙심의 자리에서도 다시 일어나게 하는 회복의 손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할 첫 번째 복은 물질의 복도 아니고 건강의 복도 아니고 단순한 형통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오늘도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고백입니다. 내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또 무엇을 감당하든지 또 누구를, 누구를 만나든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면 그 자리는 견고해질 것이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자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랬듯 오늘 우리도 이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먼저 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 이것이 솔로몬의 출발이었고 오늘 우리의 삶을 가장 견고한 기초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누리는 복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은 우리에게 매우 인상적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어, 그날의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람이 아닌 이 하나님께서 먼저 이 사람에게 다가오셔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냐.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순간입니까? 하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 인간에게 찾아와서 묻고 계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면 좋겠냐고, 너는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한 질문을 우리에게도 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건강, 물질, 자녀의 문제, 직장의 안정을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모두 귀하고 간절한 기도 제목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 순간에 놀라운 선택을 합니다. 그는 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 말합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라고 대답합니다. 그는 자신의 어떠한 유익이나 안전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맡기신 이 백성을 바르게 다스리기 위한 지혜와 분별력을 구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을 구한 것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에서 이 지혜는 단순한 지적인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것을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서 적용할 수 있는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즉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세우는 능력입니다. 솔로몬은 바로 그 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에게 맡겨진 이 일이 사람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또 하나님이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제대로 결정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았기에 그는 가장 먼저 이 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그 중심을 보셨습니다. 그의 겸손을 보셨고 그의 기도의 방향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고 있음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어지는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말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게, 다, 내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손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무, 어, 하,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느냐는 우리의 신앙의 방향과 깊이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 당장의 필요만을 위한 기도에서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기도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지혜만 주실 것이 아니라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판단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또 자녀들을 키워가면서, 또 직장의 결정 가운데, 혹은 공동체 안에서 섬김의 자리를 감당하면서 매일 우리는 선택해야 하고 결정해야 하는 순간들을 맞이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술이나 경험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말씀 앞에서 또 예배 가운데 겸손히 무릎을 꿇는 그 자리에서 주어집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은 그것 자체가 바로 솔로몬처럼 지혜를 구하는 걸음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없는 지혜를, 내 앞에 닥친 문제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러한 분별력을, 공동체를 세우고 가정을 지킬 수 있는 영적 통찰력을, 주님의 백성을 바르게 숨, 어, 품고 섬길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질문을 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일을 감당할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기쁨으로 응답하십니다. 지혜, 지혜와 함께 우리의 삶을 채우는 하나님의 복도 함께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이 복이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 앞에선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는 하나님의 복이 삶의 자리에서 열매 맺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지혜만 주신 것이 아니라 지혜로 살아가는 자에게 현실의 삶 속에서 누리게 되는 풍성한 열매의 복까지 허락하셨습니다. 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은 이 기브온에서 하나님을 예배한 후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의 삶에는 하나님의 복이 구체적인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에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당시 병거와 마병은 단순한 군사력이 아니라 국가의 위엄과 안정을 대, 어, 상징하는 대표적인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것을 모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를 외적으로도 견고하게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오 절에서 보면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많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다라는 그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어떠한 과장된 표현이기도 하지만 이 표현은 당시 백성들이 실제로 느끼는 하나님의 복이 얼마나 넘쳐났는지를 보여주는 고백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한 이 왕에게 주신 복은 단지 마음속의 위안이나 상징적인 격려가 아니었습니다. 삶의 자리에 임하는 실제적인 공급과 형통의 열매로 나타난 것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솔로몬은 애굽과 교역하고 말과 병거를 수입하여서 다른 나라에 공급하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한 무역이 아니라 솔로몬의 영향력과 통치력이 이 주변 나라들까지 뻗어, 뻗어갔음을 의미하는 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그 지혜대로 살아가니 그 열매가 그 삶과 그 나라와 주변까지 흘러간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만 찾으면 현실은 외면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지혜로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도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 구한 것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으로 이어질 때 하나님은 그 순종 위에 복을 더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그것이 증거로 나타나게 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복이 언제나 우리의 눈에 보이는 물질이나 성취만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더디 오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전혀 다른 모양으로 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혜를 구했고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복은 반드시 삶의 열매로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정직함으로, 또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들에게 관계의 복으로, 섬기는 자에게 평안과 명예의 복으로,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의 삶을 드리는 자에게 마음의 풍성함과 담대함의 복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을 뿐인데 그 삶에는 부가 따르고 백성이 따르고 주변 나라들이 평화를 주변 나라들이 평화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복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지혜를 따라갔더니 복이 따라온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복된 삶을 원합니다. 하지만 그 복을 직접 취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점점 더 불안해지고 지쳐갑니다. 그러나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가정에 또 우리 교회에 이 세상까지 복을 흘러가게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고 지혜를 따라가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삶에서 열매로 누리게 됩니다. 오늘도 그 복을 기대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머물다는 것은 이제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겠다는 결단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단지 오늘 본문이 은혜로웠다, 솔로몬이 훌륭했다, 하나님의 지혜가 놀랍다라는 이 감탄에만 머물러 있다면 우린 여전히 말씀 밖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새벽에 부르신 것은 우리가 솔로몬의 이야기를 단지 그냥 구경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여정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살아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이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어떤 분은 직장에서 무거운 책임을 감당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어떤 분은 외로움 속에서, 또 어떤 분은 관계의 갈등 속에서 또 하루를 버텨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는 그 모든 자리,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혜를 베푸시며 열매를 맺게 하시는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내게 주어졌다면 오늘은 어제와 같을 수 없습니다. 기도가 내 입에서 나왔다면 오늘은 내 생각대로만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는 그 지혜를 따라서 말하고 선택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고백은 이제 그분의 임재 앞에서 내 삶의 방향과 태도를 정직하게 조율해 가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새벽에 말씀을 시작하는 사람답게 오늘 하루를 다르게 사시기 바랍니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경청하고 더 신중하게 말하며 더 진실하게 섬기시기 바랍니다. 작은 결정 하나, 짧은 대화 한 줄, 사소해 보이는 선택 하나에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구하고자 하는 그러한 중심이 담긴다면 하나님은 그 삶의 전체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지혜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솔로몬의 자리는 특별해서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구한 그 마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고 그 기쁨이 그 삶의 전체를 변화시켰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품은 우리도 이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사람으로 지혜를 구했으니 이제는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세상이 주목하게 되는 거룩한 일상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지혜를 구한 솔로몬의 믿음을 통해 저희도 하나님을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이 아닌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저희에게 부어주시고 그 지혜대로 선택하고 말하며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 안에서 주님의 복이 삶의 열매로 맺게 하여 주시고 그 열매가 다른 이에게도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말씀을 따라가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